J-Music Archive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카이브!
저희가 이 요시다 타쿠로 그리고 이노우에 요스이 두 형님들, 형님이라기보다는 거의 뭐 부모님 또래예요.
이노예수이.
사십육 년생, 사십팔 년생이시니까. 아, 그때 저희가 이제 좀 누님 이야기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모셨습니다. takeuchimariya.
예! 타케우치 마리아상.
타케우치 마리아를 여기에 직접 모셨다면 더 좋았겠습니다만은 네, 아쉽게 어, 전화 드렸더니 좀 바쁘시다
아이, 올 수 있었는데.
예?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자, 이 takeuchimariya 하면은 뭐 역시 뭐 야마시타 타츠로의 아내이기도 하고 또 많은 곡을 작곡한 싱어송라이터이기도 하고 또 본인의 노래로도 우리나라에서도 이분도 킬러곡이 존재합니다.
아,
뭐 다들 아시는 September라는 곡, 그리고 Plastic Love. 이거 뭐 전 세계적으로 시티팝 붐을 불러일으켰던 아, 그런 곡으로 유명하신 분인데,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야기가 좀 뻔해요.
Plastic Love.
그래서 그동안 저희가 좀 takeuchimariya 특집을 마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도 어, 차일피일 미루다가 오늘까지 오게 됐는데, 자, 타케우치 마리야의 아무래도 그 중심 활동이라면은 역시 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맞아 맞아.
데뷔 때부터는 좀 우리가 알아볼까요?
아, takeuchimariya 상 맨 처음에는 막 아마추어 시대에 아, 그, あの 신주쿠 로프트라는
로프트 세션.
음.
あの 유명한 라이브 클럽이 있었는데 아마 지금도 있지만 <clears throat> 나도 옛날에 나왔지만 <laughs> 예, 네, 어려, 어렸을 때 예, 이십 대 사, 그런 세대인데 <clears throat> 저기서 あの 만들었던 그 음반인데 로프트 세션즈라는 음반이 있는데 저기에 두 곡 정도 아마 부르, 부르고
아, 그래요? 아. 네. 그 음반도 시티팝의 꽤 명반으로 꼽히잖아요.
예, 뭐 비, 비,
굉장히 비싸지 않나요?
네.
비싸서 뭐, 못 사.
예, 굉장히 비쌉니다.
저, 저는 실물을 아직 구경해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저도 책에서만
있어요?
<laughs>
봤어요.
실물이 있어?
사진으로만 봤습니다.
네.
<laughs> 싱글판?
어.
아니 프로모션 only 싱글판도 takeuchimariya 상가 부르는 거 나, 나왔거든.
아,
음.
적어도 진짜 あの 나 본 적이 없어요.
아, 그 정도로 귀한 실물을 본 적이 없는
<laughs> 네, 그냥 막, 막 그런 아마추어 시대.
이제 그때가 아마 대, 대학 때죠, 대학. 대학생 때,
대학생, 대학생, 대학생.
대학생 때.
예.
대학생 돼서.
근데 그 후에는 막 연예계에서 데뷔했는데 칠십팔 년, 예, 네, あの戻っておいでよ私の時間の <clears throat> 데뷔했습니다. 근데 거기가 일집, 막 비기닝 だからね. 예, 진짜 그러건데
이때만 해도 약간은 이제 아이돌적인 느낌이었죠?
막 あのね 사무실이 연예 사무실이 막 아이돌 가수로 약간
음,
소속사에서.
그렇게 막
음, 좀 인물이 좀 되잖아요, 사실은.
아유, 당연히.
네.
왜냐면 그때는 실력파 여성 가수를 어떻게 하는 피알하면 좋은지 그런 방법도 없어가지고 레코드 회사 사람들 다 젊은 여자라고 하면 전부 다 아이돌 쪽으로 보는
음,
아,
네, 그렇게 하잖아. 사무실도 마찬가지고.
약간 활동을 이제 그런 쪽으로 시켜가지고 본인이 굉장히 그걸 이제 싫어, 싫어했다고.
너무 무서워서 고민 많았어. 예.
짜증났구만.
고민 고민 많았었대.
이거 가수를, 음, 가수를 계속 해야 되나 뭐 이러면서.
맞아요. 일집 음반 진짜 あの 그런 뭐 지금 들어도 좋은 그 팝스 음반이고 あの 시티팝 음반 뭐
작곡가들이 또 어마어마한 분들이 뭐 많이 있죠.
맞아 맞아. 그래서 가토 가즈히코さん다 뭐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음,
음.
아, 막 노래도 잘 하시니까 음. 처음부터 그런 느낌대로 아, 음반은 잘 만들었어요. 근데 그래도 티비나 그렇게 나오는 활동이 음. 약간 그런 돼가지고 계속 고민 많았었다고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
데뷔했을 때부터. 네, 그 후에네,
사진, 사진집도 막 요구했으려나?
그렇죠.
회사에서?
그 후에네 このね
그렇겠죠.
에이.
그 후에 このね Dream そうそうDream of You라는 노래 これもこれたこれも加藤和彦さんだと思ったんだけどね。
아이돌은 그게 필수니까.
加藤 和彦さんねDream of You 이 이 노래가 조금 히트했어요.
음, Dream of You. 가토 카즈히코.
네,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 다 알게 알 수 있고
음. 어, 진짜 미인이시네요.
예, 그리고 자켓도 예, 이미지가 요새 약간 아이돌적인 이미지를 풍겨요.
예, 아름, 아름다우세요. 이, 예, 그러니까.
이렇게 포즈 취하라고 했겠죠.
그럼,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싫었던 거지.
음.
히트했으니까 더 그런 세계에 가는 거야.
음.
히트했기 때문에. 네, 네, 次そのためこの不思議なピーチパイね。
무식이나 피치파이 유명한 곡이죠.
これも이거도 히트했어. これがもう더 완전히 히트해가지고. 근데 不思議なピーチパイ 이거는 あの資生堂のうん、そうそうシーエムソングで、これがあの資生堂のね、こうシーエム、シーエムソ
슈세이도 화장품 씨엠송으로 쓰였잖아요. 네. 예,
아,
ング、これはあ のプロモーション版、うん、プロ、プロモーション版ね。
예, 이게 슈세이도에서 나온 프로모션용.
이 곡은 누가 썼죠?
これも加藤和彦さんです。加藤和彦さんです。
아, 이 시기에는 카토 카즈히코상이 많이 써졌구나.
でね、このね、微妙。微妙ね、これ、さよならの夜明けが山下達郎さんの作
어,
음.
ね。
어? 야마시타 사 이때 사귀고 있었나?
そうそう。うん。<laughs> 아니야.
아마 이때는 아니었을 거예요.
아니, 그때는, 그때는 몰라.
그죠? 때는
이, 이때는 그냥.
그때는, 그때는 그냥, 아, 노, 그때는 그냥, 그냥 상태였대요.
한 이 집, 삼 집 이제 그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한 번 잉태해요. 너무 싫어하니까.
레코드 회사 그 레이블에 너무 압력이 심해서.
그런, 그런 거 싫어하니까.
네.
잉태해가지고, 잉태한 다음에,なんか 그렇게 됐다고.
아,
음.
그 전에, 대학, 대학생이었잖아요.
네, 대학생.
아, 예, 이건, 예, 뭐.
대학생이었잖아요. 그 전에, 그 전에였습니다.
여기 이제 그 앨범 타이틀도 University Street에서 이제 대학 생활을 노래한.
그래서 그거는 대학생이었으니까, 음. 나는 저, 저, 졸업 기념으로 이거 만들, 만들었어요.
풋풋하구만.
대박.
졸업 기념으로 만든 앨범인데 유, 유, 유급해가지고
네, 졸업은 못했어. <laughs> 졸업은 못했습니다.
졸업 기념 앨범이었는데 졸업을 못해.
<laughs>
에.
못했었어, 못했어.
<laughs>
주역의 법, 법이라서 음. 그런 법수 느낌인데,でも 그래도 이것도 저, 진짜 좋은 음반이거든요. 근데 안루이스가 조금 같이 하고 있, 있거나 그런 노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음반가 이거거든.
아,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아주 높은.
이거 근데 그 후에 또 September라는 노래가 대히트해요. 대히트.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음,
네,
노래인데.
September.
September.
근데 이, 노, 이 음반은 September하고 不思議なピーチパイ하고 양쪽에 다 수록되고 있으니까 이 음반 진짜 많이 팔았어요.
음.
스기 마사미치さん、山下達郎さん、林哲司さんね。
아우,
어, 뭐すごい。 takeuchimariyaさんも물론 작사 작곡도 있고. 어.
쟁, 쟁쟁한 분들 이름이 그냥 계속 나오네.
浜田省、浜田金吾さん、浜田金吾さんね、浜田金吾さんとね、も
하마다 긴고상 나오고.
하마다 킹고.
う、あの、다 그런 사람도 있는, 뭐 시티팝 음반이라고.
이때, 이때부터 이제 본인이 한두 곡씩은 꼭 썼죠.
맞아요, 맞아요. 나 여기서도 takeuchimariyaさん 작사 작곡도 있고. 예.
여기 이제 September는 마지막에 그 후반부에 아카펠라 그, 그 나오잖아요.
음. 그렇지? 예.
그 야마시타 타츠로가 편곡을 했는데 그 아카펠라 편곡이 또 기가 막혔었죠. 맞아.
그 후에도 에, 네, この미스 M. 네.
미스 M.
なんかミス M ってなんか中島みゆきさんと비슷한 타이토르 <laughs> 음반
나,
사실 그 시티
있었잖아.
나카지마 미유키도 미스 엠이었죠.
아 시티팝이라는 거 이제 부르면은 그 이분의 앨범 중에서 가장 시티팝은 사실 이 앨범이거든요.
예, そうね、そう
이 앨범이 가장
펑, 펑키한 요소도
ね。
시티팝이죠.
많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시티팝적인데 그 다음에この Portrait라는 음반도 나왔어요.
이게 이제 활동 중단하기 전에 마지막 앨범이죠.
そうそうそう。네, 마지막 そうそう。これ がでね、 Portrait도 나 좋아합니다.
이 앨범이 진짜.
이, 이 음반은 이거네, あの 나まあこれねこんな感じでね。 그러니까 음반은 다 좋아요. 음반은 다 잘 만들고 있, 있는데でも그래도 아, 네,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만 あの takeuchimariyaさん 아이돌 가수 그리고 takeuchimariyaさん 입 커요.
네, 이거
야, 그러니까 연예계에서 제일 입 큰 사람이 누구냐나 그런 콘테스트나 그런 프로라도 나 나와가지고 <laughs> 네, 네 그런 네なんかあ の
이상한.
설마 막 입에 주먹 넣고 뭐 이런 거 하나요?
저 맞아 맞아 나, 나 그런 なんかあの 나 음식
아 진짜로?
그
있잖아요. 얼마 정도가 와, 그럴 정도.
그 뭐 예전 이용렬이 오백 원짜리 동전 여기다 넣듯이 콧구멍에다.
네, 네. 나 그런 프로 나오면서 나는 왜 아니 연애 세계에 있는지 너무 고민해.
어, 고민될 만하네요, 솔직히.
<laughs> 네네네.
고민될 만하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음반 그 다음에는 뭐 일단 그만돼요. 연예 활동 다 그만되고 가수
음.
음.
잠정 은퇴.
그만되고. 네.
네.
근데 그때 근데 그때
그러니까 그런 고민을 많이 했구나. 가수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그렇죠.
상담할 수 있는 친구가 왜냐면 사무실도 똑같으니까 야마시타 다츠로사였어요.
어.
근데 많이 상담했다가 은퇴하다가 그 다음에 시간이 많이 생겼잖아요. 그때부터 아, 한테 되는 거야.
음. 아,
<laughs> 그때부터.
고민이 있으면 오빠한테 얘기해봐.
そうそう。
이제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아, 똑같아.
네.
남녀 관계는 세계 어디나 다.
양쪽에 다 가수라고 하면 너무 바쁘잖아요. 근데 일단 은퇴했으니까 일단
아
시간이 이제 있으니까.
시간이 많이 생겨가지고. <laughs> 네, 그런 러브스토리야.
거, 거기서 이제 시작됐군요.
네, 그, 네, 뭐 그래도 수인인 사이에서도 あの 타케우치 마리아산은 다른 가수의 노래를 줘가지고 あの 첫 번째 히트했던 노래가 가와이 나오코산 喧嘩をやめて喧嘩をやめて二人を止めてって그 노래부터 시작돼가지고 어, 네, 뭐 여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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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기 스즈메 문단속에도 나왔던 영화. 어.
아, 거기서 나오나요?
가지. 예.
어.
거기 그 저기 그 자식 누구야? 그 자식 운전하는 그 자동차 안에 플레이리스트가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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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거기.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또, 아, 네, 뭐 제일 유명한 것은 오카다 유키코상.
음.
오카다 유키코상한테도 노래 많이 줘가지고 오카다 유키코상 어, 진짜 여동생처럼 예쁘게 하고 있었는데 막 그래도 네 그런 사건 돼가지고 나 그런 거 있어가지고 근데 あのあの takeuchimariyaさん 자기가 아이돌가 못됐었잖아요 결국은.
오카다 유키코상도 이제 스스로 떠났기 때문에. 네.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だから아이돌 분들한테 진짜 존경하는 느낌도 가지고 있대요.
아, 맞아.
자기가 못할, 못했었던 일을 다 하시잖아. 젊은데, 젊은 세대가 그런 존경하는 느낌도 있고, 물론 자기 안에 선배라는 느낌도 네, 있고 그러는데 나 아이돌한테 그렇게 많이 노래도 쓰고 그런 활동하고
음, 그러네.
그런 정신 자세는 진짜 본받을 만한 게 내가 이걸 경멸하거나 싫어해서 안 한다기보다 내가 이걸 할 수가 없고 못하기 때문에 못했는데 그걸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대단하다라고 인정하고 존경을 해준다는 거.
있었다. 어. 저 맞아, 저 대단하다, 저, 어.
근데 이제 그 마인드셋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다르지.
어.
예.
근데 그런 상태에서 다 노래도 많이 쓰잖아요. 근데 노래 많이 생겼으니까 야마시타 다츠로한테 아, 다, 다시 엘피 만들고 싶은데 어때요?
네네.
그래서 어, 저, 감, 저, 어, 저 제가 여러 가지 해줄게요.
컴백하고 싶다.
네, 야마시타 다츠로상도 처음에는 아, 다른 음반처럼 아, 여러 사람들한테 거기 받고 그렇게 만들려고 생각했대요. 그래도 만들었던 노래 들었더니 어, 마리아 노래 다 좋네?
좋은 거야. 어.
<laughs> 그럼 마리아 노래 만들어 음반 만들자. 그렇게 만들었던
그래서 만든 게 이제 야, 씨.
그래서 나온 이제 전설이 전설의 시작.
예, 이것이야말로 이것이야말로 너무 유명한 artwork.
맞아요. これですよ。こ れ。はい。네. 에, 바라에티.
버라이어티 앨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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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로 Plastic Love가 수록이 돼 있는
Plastic Love.
수록되고 있는 음반인데, 네.
앨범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잘못 알고 계신 게 takeuchi mariya가 야마시타 타츠로의 부인이기 때문에 Plastic Love를 당연히 야마시타 타츠로가 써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takeuchimariya 작곡입니다.
네.
싱송라예요, 싱송라.
맞아요. 이거 들으면 Plastic Love만 조금 다른 느낌으로 되고 있어가지고 다른 노래는 기본적인 올드 팝 스타일가 많거든요.
음.
그래도 그 안에서도 Plastic Love만 약간 야마시타 다츠로상 좋아하는 스타일로 편곡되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근데 뭐 그 시대는 하나도 화제가 되지 않았어요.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음.
아, 당시에는.
이 노래 어, 다 몰랐었어요.
음.
마지 비트도 歌わせて라는 노래가 싱글 같아가지고 약간 이거는 비틀즈 스타일 그런 음. 느낌 노래를 가지고 네, Plastic Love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잘 모르는 노래였습니다. 네, 저희가
나중에 해외에서 오히려 더 사랑을 받으면서 네.
그렇죠.
시티팝라는 말을 대면 뭐 Plastic Love
대명사죠. 이거 당시에는 근데 우리나라에선 전혀 히트치지 못했어요.
전혀 전혀.
전혀 히트치지 못했다가 나중에 이제 시티팝
아무도 몰랐.
최근에.
붐이 예, 유행이 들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인기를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거 전혀 몰랐거든요, 다들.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이 곡, 이 곡하고 Stay With Me는 뭐 야, 시티, 시티팝의 양대 명곡 이렇게.
예, 예.
아, 십이 인치까지
십이 인치로.
야,
나와가지고 요새 요새 십이 인치까지 나와가지고 아, 디제이 믹스 되고 있어, 있어가지고 네.
하여간에.
막 citypop <laughs> 시티팝 부분 생각하면 진짜 아, 완전히 에, 그런
아, 이거 너무 잘 나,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 이거는 잘 찍었어.
이게 커버가 근데 원래 이 Plastic Love 십이 인치가 아니라 예전에 다른 싱글의 커버였어요.
어, 그거, 어, 예전에.
근데 그냥
예, 십이 인치 커버는 이제 원래 이거고 이거는 이제 다른 싱글의 커버였는데 디제이 버니 얘기하신 대로 사진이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이걸 다시 사용을 했습니다.
어, 그, 그걸 갖다 이상해. 응. 이거 진짜 잘 나왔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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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퀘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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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진짜 좋은 판인데, 그죠?
요, 요, 요스이산도 자기가 저번 노래나 그런 거는 요, 네, 만들었잖아.
아,
다크로산도 있었잖아요. 네, takeuchimariya 산도 자, 자기가 다른 사람들한테 줬던
여기도
좋았던
노래를
그런 것도 셀프 커버.
곡을.
자기가 셀프 커버했던 음반.
음.
근데 여기 이거 진짜 좋아.
정말 좋아요.
<laughs> 응.
여기 애기도 여기 들어있죠?
애기가 최고지. 응, 애기.
애기, 애기가 여기 들어있죠.
あと オーノオーイエス도 있고, 오이에스,
어느 아, 나카모리
오노 있으니까.
어, 아, 진짜.
아키나에게 주었던 곡.
あと喧嘩をやめてね。
네,
あの、
예, 그것도 있어.
나카모리 아키나의 버전과 이 takeuchimariya의 버전을 이제 서로 이렇게 선호하시는 분들이 좀 다른데,
어,
달라요, 달라.
나카모리 아키나는 약간 어둡잖아요.
음,
그래서 야마시타 타츠로가 나카모리 아키나가 부르는 걸 싫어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랬다고 하더라고.
네. 이제 이 이후부터는 이제 씨디 시대로 접어들게 되는데, 구십 년대에는 Quiet Life라는 앨범 딱 한 장밖에 안 내요.
그렇죠. 예, 이제 씨디.
정규 앨범은 그거 한 장밖에 안 내고 나머지 이제 싱글로 나오는데 베스트입니다. 베스트인데 그 Plastic Love 이까지의 싱글들은 안 들어있고, 이제 구십 년대에 나온 곡들을 중심으로 뭐 예를 들면은, 어, Single Again이라든가 그리고 예, 순애 랩소디 뭐 이런 곡들이 여기에 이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 예. 아, 싱글하게
그래서 takeuchimariya가 이후 씨디 시대에 낸 대표적인 곡들이 이제 여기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필요합니다. 구입하세요, 이것도.
곡은 여전히 좋았고 takeuchi 마리야의 특색도 그대로 드러나 있기 때문에, 어, 이후의 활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 씨디 사시면은 뭐 대충 다 한번 전부 전체적으로 훑어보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타케우치 마리야는 지금도 계속 활동 중이에요.
예, takeuchimariya さんね。
활동 중이고 아직 연세가 뭐 은퇴할 정도의 연세는 아닌데,
예. 두 분이 내한 공연하면 딱인데 또.
네, 야마시타 타츠로와 takeuchimariya 함께
요즘, 요즘 일본에서 같이 공연도 하고
응.
공연도 하고 계신데, 야마시타 타츠로가 해외 공연을 굉장히 기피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예.
한 번도 한 적이 없지 않나요?
네, 한국 정도면은 해외라고 볼 수도 없잖아요. 네, 옆 동네 놀러 오신다는 기분으로 두 분이서 오셔서 하루 뮤직바에서 저희가 또, 어?
그럼.
맥주도 좀 대접해드리고,
이야.
대박인데.
네, 저희가 한국에서 야마시타 타츠로 그리고 타케우치 마리아 누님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에, 있기를 바라봅니다.
어, 한번 해요, 좀. 아이. 내한 공연 한번 합시다.
더 나이 드시기 전에 좀 결단을 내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내한 공연을 기다리면서 저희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J-Music Archive!
아카!
내한 공연 와주세요.
맞다 이 마쇼.
Come on baby.